여기서 오늘은 안마를 받아볼 거예요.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힐링하트라고 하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인 강다현입니다. 힐링하트는 국가공인 맹인 안마원을 중개해주는 위치 기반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Brand name이 어떤
고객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저의 마음을 담은 그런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지금 힐링하트라는 서비스를 시작한 계기나 이유가 따로 있어요?
저희 주변이나 저나 뭐 사고나 근골격계 질환이 생겨가지고 좋은 마사지, 좋은 업소를 찾으려고 하면 사실 제대로 안내되어 있는 플랫폼이 없어요. 마사지, 도수치료, 추나요법 등 다양한 근골격계 치료 클리닉이 있더라고요. 이 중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 그리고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더니 맹인 안마사 분들이었습니다. 법적으로 시각장애인이 하는 마사지가 아닌 모든 마사지는 불법이고, 맹인 안마사 분들의 생계와 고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법이 보장해주는 제도인데요. 사실상 이 제도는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 분들이 자신의 안마원을 홍보하는 데 매우 큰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기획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시각장애인 분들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후천적으로 시각을 잃은 분들이세요. 그분들 중 단 칠 퍼센트만이 근로자로 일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안마업에 종사하고 계십니다. 이는 결국 시각장애인이 되면 할 수 있는 일이 안마업밖에 없다고 봐도 무방한 사실인데요. 그분들은 약 오 년의 시간을 소요하여서 안마사로서 일을 하고 계신데요. 시각을 잃고 나서 첫 일 년은 충격에 빠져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래도 생존을 해야 하니까 약 이 년 동안 점자와 그리고 보행교육에 시간을 소요하세요. 이렇게 총 삼 년의 시간이 지나서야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안마업에 대해 생각을 하시고 배우게 되십니다. 약 이 년간 이천 시간의 전문 교육을 이수받고 안마사 자격증을 얻고 그제서야 안마사로서 활동을 하시는 거죠. 이때까지 걸리는 모든 시간이 총 오 년입니다. 결국 일할 수 있는 안마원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불법 마사지 업소들의 무분별한 마케팅으로 인해서 안마원의 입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힐링하트가 시각장애인 안마원 분들의 능력과 경력, 그리고 안마원의 존재를 알림으로써 그분들의 일자리를 늘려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각장애인 안마사분들은 앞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손에 많은 의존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마를 할 때도 손 위주로 이렇게 꾹꾹 촉진해서 지압 위주로 안마를 해주시는데, 아무래도 고객들은 결국 시각장애인 안마원의 가장 큰 만족도를 보이셨고 재방문율도 가장 높았습니다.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그분들은 눈이 보이질 않아서 마케팅에 되게 취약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방문하고 도움을 드리겠다고 요청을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결과적으로 사단법인 대한안마사협회와 엠오유까지 체결을 하게 되었고, 예비창업 패키지 소셜벤처 특화 분야에 합격하는 그런 결과도 얻었습니다. <laughs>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올리고 있는 이유는 고객분들에게 시각장애인 안마원이 어떤 곳인지 좀 더 정확하게 편견을 깰 수 있도록 안내해주기 위해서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스타트업이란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도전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결과에 따르면 가장 큰 지출을 차지하는 항목은 근골격계 질환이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가장 큰 문제를 가지고 있는 집단이 무엇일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요. 그것은 시각장애인 안마사 분들이었습니다. 저희는 안마사 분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근골격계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매력적인 서비스인 것 같아요.
네.
대중들에게 어떤 브랜드로 제공되고 싶으신가요?
음, 몸이 아플 때, 그리고 근육통이 생길 때, 좋은 클리닉을 찾고 싶을 때 가장 생각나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런 플랫폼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스타트업 파이팅!